예, 여기다 신호를 받아서 갈, 갈 거기 때문에, 자, 늘 안전한 다운힐 하셔야 합니다. 배터리는 칠십칠 퍼센트 쓰지 않았으니까 그대로네요. 자, 여기 소월길은 양내리막이에요. 양내리막. 그래서 지금 내려가는 속도가 이십오가 넘었기 때문에 배터리, 그러니까 모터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예, 뭐 촬영하고 있네. 오, 여기 뭔가 분위기 있어 보입니다. 공간이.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가다가 이제 언덕이 있는데 거기 그때는 배터리를 사용하겠죠. 자, 이태원 쪽 말고 이태원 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쪽으로 해서 내려갈 예, 예정입니다. 어, 여기도 사진이 잘 나오는 데인데 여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뷰가 좋다고 해야 되나? 여기가. 자, 보시면 와우, 루프탑. 야, 여기 다 루프탑이야. 아, 아, 여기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제 봤으니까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느 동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태원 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이에요. 항상 내려가면서도 헷갈리고 나오는 방, 방향이 항상 달라. 아, 여전히 여기 부자 동네는 상당히 여기가 부자 동네인데, 와우, 개복숭아인가 매화인가. 여기는 항상 공사 중이군요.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지. 항상 저 왼쪽으로 갔었는데 뭐 내, 내리막길만 내려가면 되겠죠 뭐. 여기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모르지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을 저도 이쪽 길은 골목골목이라서 잘 몰라요. 여기도 단지 아는 건 부촌이라는 거. 아, 이거 맞게, 맞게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항상 내려가려고 하는 위치하고. 아, 여기 맞나 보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정확하게 되어 찾았다. 오케이. 여기가 바로 나오네. 어이, 좋다. 여기를 항상 찾아왔는데.
이 어벤톤 솔테라가 유압 브레이크가 아니지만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지만 굉장히 제동력은 좋습니다. 텍트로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텍트로 케이블 디스크 제동이 절대 후지거나 미끄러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브레이크도 좋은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벤톤 솔테라입니다. 저는 일단 또 한남 나들목으로 다시 나가야 되니까요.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한남 나들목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기 소비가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 아, 일단 집으로, 아니구나, 사무실로 빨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이제 복귀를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중랑천변 바람이 맞바람인 것 같은데 뭐 전기자전거라 큰 상관없고 그냥 맞바람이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배터리는 지금 사십육 퍼센트 정도 남았고, 어, 키로수는 이십칠 킬로미터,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아, 마저 제가 생각했던 목적지에 멈춰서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라이딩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현재 이십구 점 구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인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삼백오십 와트의 스피드 센서로 허브 모터이고, 단지 이제 스피드 센서와 토크 센서의 차이점이라고 볼 것 같은데, 거길 갔다 왔을 때, 남산을 갔다 왔을 때 배터리가 제로였거든요. 그러면 과연 어벤톤 솔테라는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았을지 보시면 짜잔 짠 보이나요? 사십팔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사십팔 퍼센트가 남았어요. 사십팔 퍼센트가 남았으니까 거의 이제 여기에 삼십 킬로미터에 두 배를 곱할 수는 없죠. 두 배를 곱할 수는 없지만, 두 배를 곱할 수는 없고 대략 일 점 칠, 일 점, 일 점 칠, 일 점 팔 이 정도를 곱하면 되니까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하는데, 중요한 건 육십 킬로미터가 그냥 평지가 아니라 uphill을 포함한 육십 킬로미터니까 남산 같은 걸 두 번 올라갔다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효율적인 전기 자전거라는 걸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 평지만 타면 몇 킬로를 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 이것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나? 그 생각이 듭니다. 어, 혹시 테스트를 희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요거 타고 평지만 타서 평지 기준으로 몇 킬로를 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반응이 있으면 하고 반응이 없으면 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거의 이제 딱 끝나고 났는데 때마침 <laughs> 때마침 아, 액션캠 배터리가 다 되는 바람에 이제 폰으로 마무리를 해봅니다. 토크센서 전기 자전거가 어느 정도 효율이 있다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거라는 생각은 와우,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coughs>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어벤톤 솔테라 토크센서 전기 자전거 배터리 소비되는 어느 정도 소비되는지 테스트를 마무리 해봅니다. 더 다양한 자전거를 또 계속 나올 건데 더 다양한 테스트로 자전거, 전기 자전거 선택을 하실 때, 구매하실 때 선택할 수 있는, 추천해 드릴 수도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의 테스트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